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진아 제4탄, 오늘은 윤봉길 의사 지금 사당에 한번 기념관과 생가 사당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독립운동가만 찾아다녔어요. 자, 우리 윤봉길 의사님, 젊은 나이에 저렇게 외놈들하고 싸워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건 사람들이죠. 훌륭한 분이십니다. 훌륭한 분이에요. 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까는 그 잠배를 했고요. 지금 여기 계십니다. 얼굴도 잘 생겼는데. 자, 우리나라를, 일제강점기 시대 우리 일본 사람들, 일본 외놈들을 하고 싸워서 젊은 나이에 전사를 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살아남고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거라 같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 40년 만에 왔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이렇게 독립운동가만 찾아다녀요, 지금. 예. 조상을 잘 모셔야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충남 예산입니다. 여러분들, 윤봉길 기념관 오셔서 참배하시고, 여러분들, 어딜 가도 다 산세 기가 많습니다. 산세 기가 너무 많아요. 어휴, 참, 명당자리, 명당자리. 고맙습니다. 우리 윤봉길 의사님. 자, 고인의 넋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서 배우 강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 건강하세요. 예.